똥오줌 새긴 것 같은 기분이 들지만 그래도 닌텐도 새로운 기기니까. 오! 서브 기기 하면 되겠다. 게임기는 멋있으니까 사준다. 라이트는 안 돼, 라이트는 안 돼, 라이트는 안 돼. OLED! 안녕하세요, 눅눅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드디어 새로운 닌텐도 기기 포켓몬 새로운 에디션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laughs> 네, 아직은 안 깠어요. 닌텐도 스위치 아니고요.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또 아니고요. 닌텐도 스위치 OLED로 나오게 된 모델이죠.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 에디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한번 택배 박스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오, 뭐야? 제일 먼저 보이는 건 시계인 것 같네요. 제가 벽시계를 이제 예약 특전으로 선택을 했었거든요. 시계가 먼저 보이고요. 손잡이도 있어. <laughs> 대박이죠? 이거는 좀 이따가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저 아직 안 봤어요. 아직 안 봤어. 대박. 바로 닌텐도 스위치 OLED 스칼렛 바이올렛 에디션입니다. 와우. 자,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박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 앞면에는 코라이돈과 미라이돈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 아래쪽에는 닌텐도 스위치 OLED 버전의 포켓몬 에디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아래쪽에 닌텐도 스위치 OLED 모델 스칼렛 바이올렛 에디션이라고 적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소프트웨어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라고 하고, 이제 박스가 그냥 까만 게 아니라 보시면은 이렇게 그 닌텐도 스위치 뒷면에 그려진 그 그림들이, 일러스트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스타팅 포켓몬인 나오와 뜨악어, 꾸악스의 모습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왼쪽에는 닌텐도 스위치 로고도 있고요. 자, 옆면을 보시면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로고와 포켓몬들의 모습, 그리고 아래쪽에 OLED 모델, OLED 모델만의 특징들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보시면 7인치 OLED 디스플레이, 그리고 64기가 본체 저장 메모리. 아무래도 화면도 커지고 본체 저장 메모리, 기본적인 저장 메모리도 커졌어요. 그리고 랜 단자 포함도, 사실 이거는 원래부터 포함됐어도 이상하진 않겠지만, 근데 이번엔 그래도 포함되어 나와서 좀 좋은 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각도 조절도 안 되고, 그리고 좀 내구성이 좀 약하다는 그런 평이 많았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내구성과 그런 각도 조절까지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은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반대쪽에는 똑같이 이런 로고가 있고, 세트 내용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네요. 닌텐도 스위치 본체, 그리고 조이콘 L과 R, 색상은 여기 보이는 요 스칼렛과 바이올렛 색상이죠. 그 다음에 닌텐도 스위치 도, 그 다음에 조이콘 그립, 닌텐도 스위치 AC 어댑터, 그 다음 조이콘 스트랩, 요거는 하얀색으로 나왔죠. 고속 HDMI 케이블, 그리고 이용약관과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 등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뒷면에는 이렇게 오, 조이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조이콘의 모습, 그리고 오, 본체도 너무 예쁘다. 본체 주황색과 보라색으로 물들어 있는 닌텐도 스위치의 뒷모습이 그려져 있고, 이거 본체를 이제 조이콘과 연결했을 때의 모습, 그리고 본체를 독에 끼웠을 때의 모습, 그리고 여기 이게 참 칭찬할 만한 부분인데 이 독 아래쪽 부분이 이렇게 몬스터볼 모양으로 깨알같이 들어있다는 거, 요거 참 칭찬합니다. 요거 잘했어. 그리고 조금 개인적으로 이건 제 개인적으로 아쉬운 건데, 사실 조이콘에 나오아랑 뜨아거 있죠. 이쪽에도 나오아랑 뜨아거 있어요. 근데 <laughs> 꾸악스가 없어. 꾸악스 본체에 물론 이제 크게 있지만 다른 녀석들도 본체에 크게 있단 말이죠. 근데 조이콘에 세 마리 다 넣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왜 꾸악스를 뺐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요게 뭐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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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꼽자면 있는 뭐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위에는 이렇게 닌텐도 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KOR 라고 적혀있죠. 한국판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 네, 옆면에 있었던, 기존엔 옆면에 있었던 중요한 공지 그리고 보증서 부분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옆면? 이게 아랫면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네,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두근두근. 오! 박스를 여는데 오, 여기서는 나오아의 그림이 <laughs> 그려져 있네요. 아, 귀여워. 하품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열어보면, 조심스럽게 열어보겠습니다. 오, 조심스럽게 이렇게 열어보면 시작 방법, 전원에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초기 설정하고, 그리고서 전원 버튼 누르면 된다. 뭐 서포트 사이트 이런 것들은 뭐 기존에 있던 닌텐도 스위치랑 동일하기 때문에 뭐 자세히 보지는 않겠습니다. <gasps> 와우. <gasps> 이게 여러분들 색깔이 실물이 더 예뻐. <gasps> 이게 그림으로 보는 거랑 완전 다르네. 조금 더 이게 제가 주황색이 아니라 <gasps> 후덜덜. 주황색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빨간색의 진한 빨간색이죠. 스칼렛, 진짜 말 그대로 스칼렛 색상인 것 같습니다. <gasps> 우와, 뒤에 이렇게 그림도 있고, 이렇게 마크도 보시면 반짝반짝 빛나는 거 보이시죠? 빛나는 마크로 되어 있고, 뒤에는 이렇게 나오아와 뜨아거의 모습. 너무 예쁜데? 보라색도 약간 여러분 진한 보라색 알죠? 그런 느낌. 기가 막힙니다. 포켓몬의 근본 골드와 실버 아니겠습니까? 와우. 무게감이 좀 있는 것 같지 왜? 기분 탓이겠죠? 새 거니까 약간 기분 탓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체! 자, 앞면은 뭐 기존 OLED 모델이랑 동일하죠. 앞면 이렇게 있고, 뒷모습은 짠! 우와. 아, 이게 실제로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 자, 한번 빼보겠습니다.
와우, 안녕. <laughs> 네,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앞면과 뒷면 기가 막힙니다. 와, 이미지들 봐봐. 멋집니다. 프리스톱 방식의 이제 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벌어지죠? 벌리면 이렇게. 오, 꽤 많이 벌어진다. 전 이 정도로 많이 벌어지는 줄 몰랐는데 많이 벌어지네요. 그래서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바로 그리고 micro SD 카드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있고, 원래는 이 아래쪽에 이제 시리얼 넘버가 있었는데 이 안쪽으로 시리얼 넘버가 이동했네요. 일단은 이 아래쪽에 있는 것들부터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서 이제 뭐 연결해서 켜보고 하자. 일단 아래쪽에 있는 거 뭐 종이들이라는 거 좀 봅시다. 일단 종이들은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 첫 번째는 회원 서비스 마이 닌텐도의 골드 포인트를 선물한다. 이거 시리얼. 오. 뒷면에는 마이 닌텐도 골드 포인트를 소개하는 이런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이거는 뭐 화면 멈추셔서 읽고 싶은 분들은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잠깐 골드 포인트 챙기셨나요? 라고 써있는데, 소프트웨어 구입 시 사용 가능한 마이 닌텐도 골드 포인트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방금 봤죠? 네, 그겁니다. 뭐 이거는 이렇게 펼쳐지는데 광고지인가? 뭐지? 어린이 여러분, 본체는 반드시 부모님과 함께 설정해 주십시오. 네, 꼭 해주세요. 자, 이렇게 펼쳐보면 골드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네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이 골드 포인트랑 그리고 이제 플래티넘 포인트 같은 게 이제 활성화 안 됐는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활성화를 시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잔액 추가 방법, 뭐 e샵 잔액으로 추가하는 방법, 구입할 수 있는 다운로드 소프트웨어들, 무료 다운로드 소프트웨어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닌텐도 온라인에 대한 얘기도 있고요. 그러니까 사실상 뭐 광고지네요. 네, 광고지고요. 그 다음에 이용 약관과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설정, 뭐 본체에 있는 이용 약관을 확인해 주시고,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종이 이제 프린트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여기에 실지 않고 그냥 본체에다 실어버린 그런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AC 어댑터 사용 이런 것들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아래쪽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어떻게 열어? 이렇게 들리는구나. 이렇게 들면 짜자잔. 오! 독 먼저 보자. 독이 궁금하니까. 비치는 거 봐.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일지. 아니, 너무 예쁜데? 아니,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예쁜데요? 아니, 이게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지 몰랐어. 그리고 보시면, 여기 보시죠? 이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거. 이게 엄청 고급스럽네, 생각보다. 여기는 이게 일자로 되어 있고. 뭐야? 아니, 이렇게 예뻤어? <laughs> 아, 이렇게 예쁠 줄은 몰랐는데 굉장합니다. 닌텐도 스위치 마크도 있고 너무 예쁘잖아. 네, 옆에는 원래 독처럼 이렇게 USB 단자 있고, 자, 뒤쪽을 보시면 야, 몬스터볼 마크. 이야, 이런 게 포덕의 그 마음을 움직이는 거거든요.
아니? 아, 여기 OLED 버전에서는 이렇게 떨어지는 형식으로 바뀌었네요. 전에는 이렇게 내리는 형식이었다면 여기는 아예 떨어져 버리는 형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불량 아니에요. <laughs> 여기 AC 어댑터, HDMI 아웃, USB가 원래 단자가 하나 있었는데 여기 랜선 단자가 하나가 추가됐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아래쪽에 이것도 있네요. 포켓몬 저작권 표시까지 있네요. 자, 잠깐만 이따가 뭐 독에 설치는 해보겠지만 일단 넣어놓을게요. 기스나면 좀 마음 아프니까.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 여러분 다 아시죠? 이렇게 HDMI 케이블이랑 전원 어댑터. 이거는 뭐 굳이 열어보지 않을게요. 뭐 열어봐봤자 여러분 다 아시는 거니까 HDMI 케이블이랑 전원 어댑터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오, 스칼렛 색상과 바이올렛 색상으로 이렇게 스트랩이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연결해보자. 이따가 연결해보고, 마지막에는 그 기스 잘 나기로 유명한 그립이 있죠? 네, 이것도 뭐 다들 아실 테니까 이건 굳이 보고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뭐부터 해볼까? 요거부터 보자. 본체에 한번 연결부터 해볼게요. 헉, 잠깐만, 이거 보세요. 버튼도 너무 세련돼지지 않았어? 옛날 모델보다 확실히 세련돼졌어요. 기가 막히구만. 본체를 먼저 켜볼게요. 켰어, 켰어. 와, 화면 쨍한 거 봐. 조이콘을 껴주래요. 이때 껴보자. 기가 막힙니다. 오, 진동도 와. 뭐 당연한 얘기인가? <laughs> 와, 근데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보실 때는 못 느껴지겠지만 이제 실물로 제가 보고 있잖아요. 실물로 보면 아, 진짜로 이제 OLED는 화면이 커졌다, 이게 확실히 느껴지네요. 확, 확 와닿네. 기가 막히다. <laughs> 자, 이거 연결해주면 이렇게 보라색과 빨간색으로, 주황색 뒷모습은 그림 연결되는 거 보세요. 영롱합니다. 아주 영롱해요. 자, 그러면은 독에다 한번 꽂아보자. 독에다 꽂아보면 와우, 멋지다. 여러분, 포덕이라면 못 참을 것 같은데? <laughs> 참지 마세요, 여러분. 아, 독이 근데 너무 예쁘다. 다시 봐도 예쁘네. 아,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스트랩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아시죠? 락 걸리지 않게 이렇게 하면 락이고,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락이 풀립니다. 락 풀린 상태에서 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같은 것끼리 이렇게 꽂아줘야 돼요. 같은 것끼리. 헉! 아니, 이 스트랩도 보세요. 그냥 일반 스트랩이 아니야. 헉! 색깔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보라색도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맞춰서 여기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예쁘잖아 여러분들. <laughs> 와, 아니 감탄만 나오네 계속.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들. 아, 실물로 보면 달라요. 나중에 꼭 기회가 되면 실물로 한번 봐보세요. 야, 영상으로 이게 느낌이 안 남기는 좀 아쉽네. 어쨌든 네, 이렇게 조이콘까지 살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닌텐도 스위치 스칼렛 바이올렛 에디션을 살펴봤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리뷰하는 내내 지겹게 들었겠지만 진짜 너무 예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색 조합이 생각보다 조금 좀 별론데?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포덕이라서 그런가? <laughs> 뇌이징 돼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너무 예쁘네요. 색깔 조합이 생각보다 괜찮고, 저는 그래도 사실 이것보다 이 본체보다도 저 독이 생각보다 너무 예뻐가지고 아, 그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혹시라도 구입을 뭐 고민 중이신 분들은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아 그래도 나는 좀 쏘쏘하네 이러신 분들은 그냥 구입 안 하셔도 되겠지만, 뭐 원하시는 분들은 구입하셔도 저는 포덕이라면 <laughs> 만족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절 믿고 구입하실 필요는 없고 어쨌든 본인이 선택을 하는 거니까. 그럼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더 좋은 제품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생각해보니까 예약 특전을 까먹었어. 예약 특전 해야 되는데 예약 특전 우리 안 봤잖아요, 그쵸? 예약 특전 벽시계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살펴봅시다. 네, 포켓몬 스칼렛 바이올렛 wall clock 벽시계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피카츄와 이제 3명의 스타팅 포켓몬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 위에는 손잡이가 있습니다. 옆에는 포켓몬, 오른쪽도 포켓몬, 뒷면에는 이렇게 마찬가지로 포켓몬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 여기 보시면 전기용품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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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어디로 열어야 돼? 아, 여기 있구나. 한번 열어봅시다. 아니 저 에디션에 너무 정신이 팔린 나머지 예약 특전을 못 보고 그냥 지나칠 뻔했네. 자, 한번 봅시다. 자, 열어보면 뭐 따로 스티커나 이런 뭐 테이핑 포장은 안 돼 있네요. 이렇게 열어보면 네, 보라 색깔의 벽시계가 짜잔 하고 나옵니다. 오, 벽시계 이거 방에 걸어두면 너무 예쁘겠는데? 이 박스 뒷면에 있는 이 그림이랑 똑같은 벽시계가 있습니다. 우와, <laughs> 너무 아기자기하지 않아요? 아, 이거랑 인형 주는 게 있었잖아요. 전 인형보다는 이게 좀 더 실용성이 있지 않을까 해서 인형보다는 요 벽시계를 골랐습니다.
네, 뒤에 보시면 이렇게 건전지가 들어가는데, 건전지 그 AA 건전지 있죠? 네, 그게 들어가는 걸로 보입니다. 아래쪽에는 요거, 네, 전기용품 뭐 아까 뒤에 써있던 그게 적혀있네요. 이렇게 벽에 걸 수 있도록. 그리고 이 드라이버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거는 것도 가능한 걸로 보입니다. 자, 예약 특전은 여기까지. 오, 하마터면 예약 특전도 <laughs> 까먹을 뻔했어. 네. 어쨌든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더 좋은 제품들 가지고 올게요. 아마 다음 제품 리뷰는 아무래도 스칼렛 바이올렛 더블팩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녕.